주님이 전지하시고 전능하십니다. 우리 스스로 아무리 지혜 있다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면요, 자유를 얻는 것이 아니라요, 지극히 작은 것도 두려워하면서 우상에 빠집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세상 지혜를 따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부적절한 자기 생각을 신뢰하지 마십시오. 아시잖아요. 내 생각이 믿을만하지 않다는 거 아시잖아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속, 곧 죄사함을 얻고 그리스도의 충만을 얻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그리스도를 죽였습니다. 그런데요, 그리스도는요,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지금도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요, 이미 죽은 존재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하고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세상은 그리스도를 죄인으로 죽였지만 그리스도는 죄인이 되심으로써 오히려 죄인이었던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지워버리시고 의롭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죽은 자가 망한 것이 아니고 죽인 자가 망했습니다. 누가 이 비밀을 알아듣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마귀도 몰랐기에 너무나 당당하게, 너무나 의기양양하게 예수님을 모든 사람의 구경거리로 삼으며 그렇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권세가 아니라 마귀의 권세가 무력화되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습니다. 이제는 완벽하게 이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이름으로, 그 능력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이 정말 여러분에게 복된 소식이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우리의 구속자 승리의 이름, 십자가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